경기도의 한 캠핑장. 어린이들을 위한 특별한 공연이 한창인 이곳. 아이들의 웃음이 끊이지 않는데요. 그 시각 대기실에서 준비 중인 이승철 씨를 만났습니다.
제 차례가 됐습니다. 아이들이 기다리는 산타 할아버지.
오늘 승철 씨는 산타로 변신해 아이들을 만날 예정입니다.
큰 목소리로.
사람들에게 웃음과 기쁨을 선사하는 것이 그저 행복한 레크레이션 강사 승철 씨.
아, 일로 와, 사진 찍자, 이거.
오늘 산타 미션도 거뜬히 해냅니다. 한바탕 공연을 마친 승철 씨.
근데 저는 엄청 덥네요. 땀이.
그냥 잠깐 앉아 계셨는데 이렇게 땀이 나요?
네. 이게 막 수염이 막 얼굴을 다 가리고 막 모자까지 쓰고 하니까 살이 빠져야 되는데.
늦은 점심을 해결하러 식당을 찾았습니다. 승철 씨가 선택한 메뉴는 뭘까요?
쭈꾸미 볶음, 그 다음에 고르곤졸라 피자랑 연어 샐러드, 버팔로윙, 왕새우 튀김, 에이드까지 세트로. 이 정도 먹어줘야죠.
같이 행사 다니시는데 왜 대표님만 살이 쪘어요?
네네네. 아, 대표님만 맛있는 걸 많이 드시나 봐요. 예를 들어서 이제 중국집에 갔다 그러면 탕수육을 시키잖아요. 저는 우선은 짜장면을 먼저 먹어요. 근데 대표님은 탕수육을 먼저 먹겠죠. 그런 좀 스킬이 있는 것 같아요. 아, 제가 보기에는 지금.
사실 이런 메뉴는 가끔 한 번씩 먹는 외식이 아닌 그의 보통 식습관이라고 하는데요. 음식이 나오기 무섭게 맛있게 먹기 시작하는 승철 씨. 고칼로리의 기름진 음식을 즐기고 과식하는 것이 몸에 배어버렸습니다. 10년차 레크레이션 강사인 승철 씨. 전국으로 출장을 다니며 불규칙한 생활을 하면서 체중이 급격히 늘었고 피로감도 심해졌다고 합니다.
40에 고혈압약 먹는 거는 좀 이른 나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우선은 이제 심혈관 질환이 좀 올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된다. 예, 그래서 좀 피를 맑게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혈관이 좁아질 수 있으니까 그 혈관이 더러워지게 하는 음식 같은 거 주의하셔야 되고, 이런 말을 들어요. 근데 들으면 뭐합니까? <laughs> 네? 네, 지켜지지 않는데. 네, 알고는 있습니다.
지방 행사를 마치고 돌아온 그날 저녁. 승철 씨와 11살 아들 도윤이가 좋아하는 치킨이 오늘의 저녁 메뉴입니다.
건강을.
건강을 위하여.
뭔가 좀 이상한 멘트인데요?
평소 배달 음식을 자주 시켜 먹는다는 승철 씨.
네, 산타 행사할 때는 아주 유리한 몸매지만 네, 평상시에는 네, 관리해야 됩니다, 정말. 지금 아버지도 지금 혈압약을 드시고 계시는데 한 몇 년 전에 저희 아버지가 뇌출혈이 오셨어요. 그래서 이제 병원에 이제 치료를 받으셨는데 저도 만약에 관리가 안 되고 그렇게 된다면 진짜 뇌출혈이나 아니면 심장질환 오게 돼서 좀 크게 몸 상태가 나빠질 수 있겠구나, 그런 걱정을 하긴 합니다.
아빠 건강하세요.
<laughs> 그래, 고마워.
건강하세요.
아들이 건강하라고 이렇게 말해주는 게 네, 저한테 더 경각심이 되는 것 같아요.